안녕하세요. 나만의 온라인 갤러리 걸어본의 김덕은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복지관이나 지역 아동센터 등 사회복지시설에서 온라인 전시회를 개최한 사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그럼 서울광역치매센터에서 어, 주최를 했던 치매 극복의 날 온라인 전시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시의 이십오 개 자치구 치매안심센터에서 각각 한 점 또는 두 점, 네, 치매 환자분들이 그린 작품이 되겠죠. 작품을 한 점 또는 두 점 정도 출시를 하고요. 그러한 작품 구십팔 점을 모아서 온라인 전시로 제작을 했습니다. 네, 기존의 전시는 오프라인 전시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어, 올해는 이 코로나 상황도 있고 해서 온라인 전시로 진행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희 걸어본을 선택한, 어, 이유는 기존의 다른 가상 전시 기술은 어, 전시 공간 자체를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든 이 가상 씨지 공간에 전시를 하는 데 비해서 저희 걸어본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전시 공간을 촬영한 실사 공간에 전시를 하게 되어서 이렇게 사실감이 굉장히 높고요. 또 오른쪽에 보시는 이런 방명록 같은 기능들, 전시에 필요한, 어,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서 저희 걸어본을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실제 전시 작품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작품은 강북 기억 키움 쉼터에서 제작한 가을을 기다림이라는 작품이고, 이 작품은 여러 분들이 함께 제작한 모자이크 작품이 되겠습니다. 네, 상세한 그림을 보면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렇게 부분을 그리시고 그 그림들을 전체 모아서 하나의 그림으로 완성한 그런 작품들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작품은 고향의 가을이라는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실제 그리신 분의 나레이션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저것 여행을 다니면서 사진을 많이 찍어놨어요. 사진들을 보면 옛 생각도 나고 좋아요. 그 중에 한 장의 사진을 보고 똑같이 그려봤어요. 정감이 가는 그림이에요.
네, 다음은 이 관에 있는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압화 꽃나무라고 하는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압화꽃 나무입니다. 누름꽃으로 나무 조각을 장식했고 이 조각들을 모아 하나의 협동 나무화를 완성하였습니다. 주의 집중력 및 눈손 협응, 손의 기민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과제입니다.
네, 또 다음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네, 골판지로 만든 공작새인데요. 한번 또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골판지 공작새입니다. 종이감기 기법의 반복 과제를 통해 성취감을 획득하고 손의 기민성과 눈손 협응 능력, 주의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과제입니다.
네, 여기는 삼 관이 되겠습니다. 삼 관은 주로 영상 작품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두 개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작품은 성동구 치매안심센터에서 제작한 고향의 봄이라고 하는 영상 작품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네, 감동적이죠. 네, 다음은, 어, 또 요 사진 작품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나레이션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강북치매센터를 다니는 김입니다. 내가 출품한 사진의 제목은 그리움입니다. 이 사진은 치매 진단을 받기 전 취미로 남편과 함께 사진을 찍으러 다닐 때 찍은 사진입니다. 이 년 반 동안 알츠하이머를 앓다가 이천십육 년에 하늘나라로 간 남편이 그리워서 제목을 그리움이라고 지었어요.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전시 관람객들이 남긴 방명록을, 어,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관을 보겠습니다. 여기 온라인 전시로 작품을 감상하게 된 것은 처음인데 정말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작가님들의 작품 하나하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르신들이 설명해주는 녹음 파일을 들으면서 감상하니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네, 상상 이상으로 퀄리티가 높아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직접 녹음한 설명은 감동을 자아내네요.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보면, 네, 코로나로 인해 진행하게 된 온라인 전시지만 덕분에 더 많은 분들이 관람하실 수 있는 것 같아 좋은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의 목소리로 직접 설명을 들으니 너무 감동적이고 좋아요. 잘 관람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오늘은 사회복지시설의 온라인 전시 사례 중에 서울광역치매센터에서 주최한 치매 극복의 날 온라인 전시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물론 코로나의 영향도 있지만 전시관 대여 없이 저렴한 비용으로 전시회를 개최할 수 있고 전시 콘텐츠도 온라인을 통해서 손쉽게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많은 사회복지시설들이 온라인 전시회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 오프라인 전시를 하려고 하면 전시관도 대관을 해야 되고 대관한 전시관에 작품을 운송을 해서 설치도 해야 되고 그 전시가 다 끝난 후에는 철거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온라인 전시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죠. 물론 온라인 전시는 작품을 촬영을 해서 이미지로 만들어서 온라인 전시관에 이렇게 설치를 하긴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오프라인 전시보다는 온라인 전시가 굉장히 비용이 저렴합니다. 네, 그리고 전시 컨텐츠를 공유하는 측면에 있어서도 오프라인 전시보다는 온라인 전시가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오프라인 전시의 경우에는 어, 전시관에 관람객분을 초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초대된 관람객 입장에서는 본인이 시간과 또는 어, 교통편을 이용해서 그 전시관을 방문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이유로 자기에게 굉장히 이렇게 중요한 전시가 아니라면 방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전시는 카톡이라든지 또는 뭐 사회복지시설에서 운영하는 에스엔에스 채널이라든지 카페, 블로그들을 통해서 이 전시 링크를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관람객분들은 잠시 짬을 내서 그 온라인 전시를 방문을 하고 작품들을 감상을 하고, 그리고 온라인 전시관에 있는 방명록 기능 등을 통해서 응원글이라든지 본인의 어떤 방명록을 손쉽게 남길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은, 어, 사회복지시설인 경우에는 온라인 전시를 선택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